안녕하세요. 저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셋잇단을 제가 설명한 적이 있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색스폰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마디에 네 박자씩 해가지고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파, 미, 레, 도, 시, 라, 솔 이렇게 해서 제가 시범을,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시범을 보이기 전에 제가 그냥 하는 것보다 그냥은 이렇게 하는 건데요. 이렇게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템포기를 가지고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시범을 보였는데요. 여러분께서 처음에는 템포기를 가지고 세 박자를 이렇게 하면은 한 박자로 다 이렇게 불어야 되는데, 여러분께서 하시면은 처음에는 어색하고 좀 힘들 거예요. 그래서 템포기를 가지고 여러분께서 천천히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 보시면은 여러분께서 연주하시는데 손 운지도 빨라지고, 그리고 이렇게 악보를 보시면은 악보를 쉽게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하시기 전에 항상 이런 방법으로 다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그리고 항상 저희 신바람 동영상을 이렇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